국내 최대 항공우주 방위산업 전시회인 서울 아덱스가 내일 개막합니다. 개막을 앞두고 현존 최강 전투기 미 공군의 F 이십이 랩터가 사 년 만에 일반에 공개됐습니다. F 이십이 랩터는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전략 자산 중의 하나로 이번 공개는 강화된 한미동맹을 강조한 걸로 봐야겠죠. 구민성 기자가 전시회를 미리 둘러봤습니다.
현존 최강 전투기로 꼽히는 F 이십이 랩터가 굉음을 내며 빠른 속도로 날아오릅니다. 코브라 기동으로 눈 깜짝할 사이 수직으로 상승해 하늘로 치솟더니 순식간에 직각으로 방향을 틀고 공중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슬로우 스피드 기동도 선보입니다. 첨단 스텔스 기능을 갖춘 F 이십이 랩터는 적 레이더의 벌레 크기로 탐지됩니다. 마하 이 점 오의 속도로 오산 공군기지에서 평양 김정은 집무실까지 십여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미 공군은 랩터를 서울 아덱스를 통해 사 년 만에 일반에 공개했는데 오는 주말 두 차례 비행할 예정입니다. 내일은 미군의 또 다른 전략 자산으로 핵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B 오십이 폭격기가 아덱스 행사장을 비행한 뒤 처음으로 우리 공군기지의 착륙 훈련도 할 예정입니다.
The B fifty-two will be a participant at Seoul ADEX, one to two flybys of Seoul Airfield during Seoul ADEX. It will not be present on the ground.
미 전략자산의 경우 전개 여부나 비행 경로를 사전에 공개하지 않는 만큼 이번 비행은 강력한 대북 경고로 해석됩니다.
네, 일단 북한과 러시아 내 무기 거래, 또 북한과 하마스 간의 무기 거래를 겨냥한 하나의 의도적인 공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앞서 지난달 국군의 날 행사 때 기상 악화로 공개하지 못했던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도 오늘 처음으로 일반에 공개됐습니다. 티비조선 구민성입니다.